하객들에게 감동을 선물하세요. 인기 있는 아이템 5가지만 딱 알려드릴게요. 1. 고급 티 세트. 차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잖아요. 특히 요즘 건강을 챙기는 분들이 많아서 녹차, 허브티 같은 고급 티 세트가 인기예요. 패키지까지 예쁘면 감성까지 챙길 수 있죠. 2. 핸드크림 and 립밤 세트. 특히 가을, 겨울 결혼식이라면 강추. 날씨가 건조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에요. 게다가 작은 사이즈라 들고 다니기 좋고 브랜드 제품을 고르면 고급스러움까지 플러스. 3. 디퓨저 and candle. 집에서 힐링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요즘 인기죠. 향기 좋은 디퓨저나 캔들은 은은한 여운을 남길 수 있어서 하객들도 좋아할 거예요. 4. 수제 쿠키 and 한과. 먹는 선물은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. 특히 수제 쿠키나 전통 한과는 고급스럽고 부담 없어서 인기랍니다. 예쁜 상자에 포장하면 특별한 느낌까지 더할 수 있어요. 5. 맞춤형 텀블러. 요즘 텀블러 안 쓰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. 실용성 100점짜리 답례품이에요. 신랑 신부의 이니셜을 새기거나 웨딩 테마 디자인으로 제작하면 더 특별하겠죠. 이제 고민 끝. 센스 있는 답례품으로.